5월달이 시작됐습니다. 5월 한 달 성령 충만한 달 되게 하시고 자녀들 자손들 사방의 평안, 영육간의 강건함도 책임져 주시고 골육지질들 다 구원하서 천국에 입성하게 하옵소서. 이 5월 한 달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입술에 감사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는 은혜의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5월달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으로 5월달을 축복합니다.
아멘.
영육간의 강건함 주심도 감사하고요.
아멘.
새벽 발걸음을 멈추지 않게 동행하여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아멘.
부인 권사님 건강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자녀 자손들도 사방에 평안을 주셔서 가정의 달에 하나님의 복을 온전히 누리는 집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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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5월의 첫날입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승리하셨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많아? 오늘 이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들 장가 꼭 보내서 임마누엘 가정으로 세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화로 주세요. 아저씨 아직도 병원에 계셔? 네, 5월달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편 건강 빨리 쾌유시켜 주시옵소서. 5월 한 달도 사방에 평화 주시고 일터에 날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건강 조심하세요.
후에 여호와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성읍이니라. 창세기 15장 1절 말씀. 아멘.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천사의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늘 거두리. 아멘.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늘 거두리로다. 할렐루야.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늘 거두리로다. 아멘.
안녕하세요. 5월 한 달 축복합니다. 예, 열이면 기도 승리하세요.
오늘 노는 날 아니에요?
예, 저희는
아, 그 어디 가시나 보다.
오늘 어디로 놀러 가세요?
네, 잘 다녀오세요.